늦은 밤 셀리 집 문을 두드리는 한 남자 그의 폭력적인 모습으로 이미 셀리는 이별을 통보했지만 제이레퍼티는 아랑곳하지 않고 셀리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더 이상 셀리의 도발을 이기지 못한 제이 셀리를 협박하고 하는 수 없이 셀리는 문을 열어줍니다. That's m I sure as hell i n t i t h e r 욕조에 숨어있던 셀리의 남자친구 드와이드 I'm a man of my mind. It... 분리를 보고 있는 잭레퍼티에게 경고를 줍니다. 놀란잭은 친구들을 데리고 셀리의 집을 급하게 빠져나갑니다. 한껏 흥분해서 도망치는 잭을 보고 드와이드는 사고를 칠걸 직감하고 잭을 뒤쫓습니다. 잭을 뒤 쫓는 드와이드. 하지만 잭을 뒤쫓는 건 그 와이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찰들도 접근할 수 없는 올드타운으로 도망을칩니다. 그곳에서 회포라도 풀어볼 심정이었지만 올드타운은 불청객 책을 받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믿는 구석이 있어 보이는 잭은 베키에게 계속 o t 대는데 잭이 총을 들자마자 올드타운을 지키는 미호가 그의 손을 잘라버립니다 잭의 동료들도 차례대로 죽고 결국 잭 또한 죽음을 자초합니다. 드와이드와 올드 타운의 여자들은 잭 일당의 주머니를 터는데 잭레퍼틴은 동네 검달이 아닌 경찰이었습니다. 올드타운에 생사가 걸린 일, 드와이드는 위험을 감수하고 시체 유기를 위해 먼 길을 떠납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도 불안한 드와이드에게 죽은 책이 말을 겁니다. 경찰마저 심문하는 상황 다행히 큰 위기는 넘기는데 마지막 시체 유기의 순간 도와이드는 습격을 받게 됩니다 같은 시간 마노트 경감은 올드타운의 수장 게이를 찾아옵니다. 오랜 시간 올드타운과의 휴전이 불만이었던 경감은 이번 기회에 이 올드타운을 밀어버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 하수인을 하는 이들은 책 레퍼티의 시체를 가지러 왔습니다. 그 순간 죽은 줄로만 알았던 드와이드는 일어나 그들에게 반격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숫자에서 밀린 드 와이드는 결국 세계 시체를 빼앗기게 되죠. 타르 구덩이에서 죽음의 순간, 미호가드 와이드를 구출하고, 미호, you're an angel. Do I do a bionon? Tell you, little Tahi. She c k d y e boy's head so close to me, I could almost reach out and grab it right then. What the hell, s w e e t h e a So come o n and get it! Deadly little 미호. You won't feel a thing unless she wants you to. d 와이드가 잭의 시체를 유기한다는 걸 알린 배신자는 베키였습니다. 결국 드와이드는 잭의 목을 들고 경감에게 나타났고 게일과 잭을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경감에게는 죽은 제게복은 증거이므로 올드 타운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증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루아이드는 함정을 파두었고 올드 타운의 여자들은 다시 한번 전쟁으로 자신의 구역을 지켜나갑니다. 마지막 증인 마누토 경감과 그의 하수인들마저. 길목 밖에 있는 미호를 만나며 이번 재계 사건을 아는 모든 일을 없앱니다. 경찰과 정치인, 종교의 부패를 세 편의 단편으로 표현한 2005년 브루스 윌리스, 미키 루크 클라이브 오웬 주연의 신시티였습니다.